끝까지 간다는 각각 일곱 장씩 랜덤으로 가져가고, 버려야 산다와 반대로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버려야 산다는 상대적으로 빨리 끝나는 반면에 끝까지 간다는 최대 이십, 삼십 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머리를 좀 써야 되는 게임이 되죠. 자, 일곱 장씩 가져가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전 다 됐습니다.
자, 일곱 장.
제발 운손의 힘이시여.
와, 이거. 삼자 간다.
삼 자가 있는 사람은 버리면 됩니다.
초록색 간다.
초록색 갔습니다. 파란색 간다.
체인지 간다.
본인이 본인 걸 냈네요.
있을 줄 알았는데. 에이.
노란색 간다.
헐.
많으신가 보지.
숫자 칠 간다.
나 숫자 삼 간다.
숫자
삼, 이, 일.
나야? 숫자 일 간다.
없어. 자, 한국 브랜드 간다.
끝났어.
그러면 남은 사람은 끝까지 갑니다. 자, 네.
저저요. 미국 브랜드 간다.
헐.
오케이, 이겼다.
자, 이렇게 되면 은찬이가 승리했습니다. 끝까지 간다는 한 장이라도 남아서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